귀신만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영혼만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또 뭐가 있나? 이거는 간단하게 이야기하자. 자, 그러면 이 영혼만 이런 식으로 우리는 가는데 인간이 어떻게? 인간이 이 영혼 세계로 갔다 오는 방법이 있다 했다. 그죠? 인간이 <laughs> 영혼의 세계로 갔다 오는 방법.
기도,
응? 자, 인간이 영혼의 세계를 가는, 인간이 영혼의 세계를 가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뭐 타고 간다 했나?
노래방,
그렇게 이제 뚜리박 타고 가는 거야. 그것이 우리는 여러분들이 모르면 유튜브 보시오. 이것이 바로 우리는 천부경 기도법으로 인해서 내가 영혼의 세계에 갔다 오게 되는 거야. 그것까지 설명해 주려고 하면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려 가지고 안 되겠고. 자, 이것을 우리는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유튜브 보스 하고, 그러면 이제 귀신 세계에서 우리는 어떻게 6명의 왕이 있다. 그죠? 이거는 간략하게는 알고 넘어가야 되지. 6명의 왕에다가 6명의 신에다가, 그죠? 6명의 왕과 6명의 신이 우리가 다스리게 되겠지. 그지? 자, 육왕과 육신이 있다 그랬다. 그지? 육왕은 인간에게 아무런 대장이기 때문에 인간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 육왕의 우리는 화신이, 쫄뱅이, 사자가, 육왕의 사자가 우리는 이 육신이라는 것이다. 육왕의 사자가 육신이라는 거다. 육신도 여러분 다 알잖아. 불러봐요.
칠성신,
자, 칠성신,
산신, 용왕신,
칠성신, 산신, 용왕신, 우리는 선왕신, 터주신, 원원신, 이 6명이다.
원원신,
그제? 6명의 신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저 위에는 칙사가, 영혼에 갈 때는 칙사가 데리고 갔고, 요 밑에는 어떻게? 육대왕의 사자들이 데리고 갔고, 뭘 타고? 하마 타고. 저 영혼을 갈 때는 칙사들이 두둥실호를 타고 우리는 갔고, 우리는 망자들은 어떻게? 쪽배를 타고 갔고, 우리는 인간이 영혼의 세계를 갈 때는 뚜레바 타고 가고. 그러니까 이 종류가 전부 다 다르다 이 말이에요. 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는 길이 전부 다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영혼의 세계는 우리가 이 땅에서 있는 스님들이 뭐 이 자리가 지옥이고 이 자리가 천당이고 웃겨서 좀 하지 말아요. 이 영혼들은 전부 다 이 배를 타고 우리는 어떻게 그 길 따라 가는 거야. 그러면 달에 가서 우리는 자기 그거를 마무리하고, 이제 태양에 가서 마무리하고, 금성에 가서 마무리하고, 토성에 가서 마무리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뭘까? 그 이따 마 다음에
조금만 쉬소.
응?
살 좀 빼봐.
그렇게 좌우지간 이런 세계를 가지고 두둥실호가 간다. 그래서 다음에는 이 두둥실호가 갈 때, 이것이 바로 우리는 액운복음법이라는 거야. 액운복음법. 이것을 우리는 액운복음법으로 풀게 되는 그런 구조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여기서는 우리 열심히 살고, 그죠? 지금과 뭐 오만 학문을 가지고, 이것은 학문을 가지고 우리는 푸는 것이고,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망자풀이법, 이거는 우리는 제어풀이법, 이거는 공덕풀이법, 이거는 어떻게 숫자풀이법, 여기서 액운풀이법, 여기서는 복음풀이법, 여기서는 재능풀이법, 여기서는 우리는 운명풀이법, 이런 식으로 쫙 전개가 되는 거야. 그 저기에서 우리는 요 사이에 있는 거 오늘 결정적인 거를 배우게 되는 거다. 중요한 거. 그럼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가르쳐 줬잖아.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것을 우리는 해결하는 방법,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 이런 것이 다 다르게 전개되는 거지. 그지? 우리 논리에 의해서 전부 다 하나 풀어야 되는 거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한번 얘기해 봐요.
한숨만 쉬지 말고. <laughs> 근데, 응? 이거는 대충 알고, 이 귀신도 대충 알고, 그제? 이것도 대충 알고, 이것도 대충 알고, 이것도 대충 알고, 그렇게 이거 대충 알면 되겠지. 그제?
그 범선 타고 갈 때요.
응.
이렇게 일곱 개 선녀가 이렇게 내려와서 칙사가 각자 간다 그랬잖아요.
응.
그럼 여기 6대 왕이 이렇게 아니 아니 그건 4대 왕이고 이건 6대왕에 따라서 또 죄값이 다른 사람끼리 또 무디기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6대왕하고는 다르지. 4대왕. 아니, 그 칠선녀의 그 무지기로.
아니 지금
아니, 지옥세계, 지옥세계.
아, 6대왕. 아, 그렇지.
지옥세계 그런 것처럼 이렇게 또 그것도 이게 성화왕에 따라서 가는 죄목들이 다르고 도화왕에 따라 가는 거.
지옥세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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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르지. 그렇지.
그러면 이 성화왕, 도화왕 이거 명화왕 성명정하고 도법행위잖아요.
응.
그 인간세계 그런 죄를 지어서 이렇게 분류가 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알았어.
성명정 도법성이다.
도법, 네.
성명정 도법성이다.
성명정 도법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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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명정 도법행이다.
그러니까 그거에 따른 죄목인 거죠.
아, 그것이 제목이다.
그죠? 네.
그것이 나중에 하마 이름이다.
그게 아마 이름이고요. <laughs> 알았어.
<laughs>
정화, 화화, 화화화화화 이러면
그래서 이 천부경이 얼마나 철두철미한지 모른다.
인간에게 끼치는 영향이 있잖아요. 조상 쪽이나 조상기 쪽이나 아니면 그게 천풍지풍하고 연계돼 있나요?
당연히 정해져 있지. 그래서 이야기했잖아. 자, 여기서 그러면 또 설명을 해야 되겠네. 아, 자, 그러면.
저기 원장님 잠깐 기다리라고.
원장님 오시는 거 같이 하세요. 오시는 거.
아, 그러면 또 조금 있다가 다시 하자. 이것도 또한 우리는 어떻게 이런 거하고 연계가 다 돼갖고 풀리게 되는 거야.
5분밖에 안 됐는데.
응?
5분밖에 안 됐어요.
아, 질문 받는다. 올 때까지 질문이다.
일반 저기 이게 좀 산이 좀 좋고요. 그런데 그러면 그 귀신 좀 많겠네요.
그러니까 산이 좀 좋은데 귀신이 많다기보다는 그쪽에 사람이 몰고 간 그 귀신들이 많으면 많겠지. 그렇지. 산에만 또 귀신이야 어디든 다 있잖아.
그러니까 산신님이 관리하는 거 가면
그렇게 산신 옆에 가면 많겠지. 그렇게 큰 산신 옆에는 귀신이 많겠지.
그 귀신은 뭐예요, 그래서 도 닦아요.
귀신은 갈 데가 없는데 뭐 도 닦기는 뭘 또 닦아.
무슨 일도 안 해.
어?
일도 안 해.
아, 영혼이 뭐 일할 게 뭐 있겠노.
문 닫아놓고
저기는 잡혀갈까 싶어갖고 숨어 다니는 거지. 숨바꼭질만 하는 거지.
좀 먹죠.
그럼.
그거는 사자들인데 잡혀갖고 싶어갖고 숨바꼭질만 하는 거지.
그래도 거기서 뭔가를 좀 하고 있긴 뭔가를 하나요?
그러니까 천황이 있으면 군데군데 이렇게 교도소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게 전부 다 사자들이 그거 뭐고, 전부 다 잡아 있는데 말이야.
아,
돌 댕기지 말라고.
어,
그건 잡아 있는데 거기서 숨바꼭질 하는 거야. 숨어 다니는 거지. 그럼 평생 배골고 숨고 있는 거야.
아, 그래요?
그럼.
간혹 그러면 저 일반 이제 무속인들이 신 받으려고 산속에서 빌잖아요. 그때
그렇게 거기 가서는 산에, 그 산에 모여갖고 많이 있으니까 거기서 아무거나 받는 거야.
그래도 그 아무거나 아니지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좀 도 닦은 애들 아니에요? 그죠? 그래도
생각을 해봐라. 가다가 탈옥해본 귀신하고, 그런데 이게 가다가 뭐 사고 나갖고 몸을 잃은 귀신 중에 간혹 가다가 똑똑한 사람이 있겠지. 그제? 그런 사람이면 어쩌면 천만다행이지.
다행이지.
그렇고. 그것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뭐 이 도둑질 사기만 많이 한 사람들은 지가 그거 받아봐야 도둑질 사기밖에 더 하겠나. 그치? 그렇게 무속인들이 사기꾼이 많은 이유가 그거다, 이 말이야. 그건 전부 다 탈옥한 귀신들을 갖다 붙여놓은 거야.
올바르게 이제 자연스럽게 안 받아도 조상 쪽으로 내려오면은
그렇게 자기가 조상줄로 내려오든지 아니면 거기 있어 갖고 우연하게 그 좋은 지지만 어느 사고가 나가지고 똑똑한 사람이지만 참 다 오갈 데 없어 갖고 이렇게 내린 것도 있겠지. 어찌 보면 그런 것이 우리가 일종의 참 공부 잘 시키는 이런 걸문도사 이런 게 간혹 있을 거야. 무당 중에서도 걸문도사 공부를 잘 가르치는 이런 무당 그 뭐고 신들도 있지. 이것이 바로 우리는 걸문도사라는 거다. 그러니까 간혹 가다가 그런 누구 말 때나 괜찮은 신들을 받을 수 있겠지. 그지? 그래서 어떻게 탈옥한 귀신들이 많이 받아갖고 그거 하면 뭐, 이 영혼이 자기가 그쪽으로 그것만 하다가 생겨지니까 이제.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사기치는 데만 전력 투구할 거잖아. 그렇게 우리는 뭐, 그거 받는 데만 급급한 거야. 올바른 것을 받아야 되는데 그것만 급급하니 되나? 안 되지. 그러니까 무속인들이 지금 뭐 바로 못 사는 이유가 그거잖아. 그리고 무속인들이 또 가다가 사기 많이 치는 거는 전부 다 그렇잖아. 그건 뭐 사기친 귀신들이 붙어 뭐 사기치는 일이 예사지 뭐.
귀신같이 잘 치죠.
응? 그렇게 귀신같이 한다 그래요.
귀신같이 사기치지.
귀신같이 사기친다 이 말이야. <laughs>
아, 진짜 귀신같이.
그렇게 사기도 귀신같이 사기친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런 귀신이 있을 때는 정말로 답답한 거지. 얼마나 우리 괴롭겠노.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 귀신들은 우리는 크게 두 가지를 했잖아. 그제? 자, 구천세계에 있는 귀신과 한 개 짜게 보자. 하나는 구천세계, 하나는 이런 화궁세계에 오는 귀신이 있다. 구천세계와 화궁세계 귀신이 있을 거잖아. 그제? 자, 그럼 구천세계는 뭔가 지가 뭐 안 되니까 그 있는 것이고, 화궁세계는 지가 죄가 많아서 그렇잖아. 그제? 그럼 이 귀신이 자기가 인연줄이라는 건 받을 사람이 있을까, 이가? 그럼 화궁세계는 지금 어떻게 이 빚을 갚아야 되는데, 그죠? 빚을 갚아야, 이거 완전히 지옥세계에 떨어지기 전에 지옥세계 재판만 받고 이제 그거 하잖아. 그지? 자, 그러면 이 화궁세계에 떨어지기 전에 이 사람은 어떻게? 내가 꿈속에 이렇게 막 보여주기도 하고 이란다 이 말이야. 그것이 얼마나 긴지 짧은지를 뭐 인간 세상의 시간과 귀신세계의 시간은 다를 수도 있겠지. 그제? 자, 그래서 이 화궁세계에 있는 거는 지 몸이 뭐다? 갇혀 있으니까. 몸이 뭐다? 까먹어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보자. 내인데 누가 사기를 치고 해꾸지를 하고 망하게 하려면 액운을 주려고 하면 이 갇혀 있는 사람이 직접 못 오잖아, 귀신이. 그러면 다른 것을 씌우겠지. 그지? 그렇게 사업이 망하든 다른 인연으로 인해서 그 사람을 힘들게 만들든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야. 그것이 바로 액운이야. 화궁세계에 있는 귀신이 장난치는 것을 우리는 이것이 바로 액운이야. 이것이 액운이라는 거야. 그 다음에 구천세계에서 사람이 하는 것을 우리는 액기라 했잖아. 그러면 액운과 액기는 어디서 나왔나, 여러분들이? 이것이 우리는 방위법에서 나오는 거다. 이것이 일진실수에 나오는 거야. 그렇게 여러분들 지금 가야 될 길이 멀기는 멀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 방위법에 보게 되면 하나는 기인방, 하나는 액기방, 하나는 액운방이잖아. 그럼 액운방에서 오는 건 화궁세계에서 오는 거야. 이 귀신들이 이게 직접 못 오기 때문에 이 액운을 만들어 갖고 이 사람을 해꾸지를 하는 것이고, 액기는 어떻게 직접 오가지고 해꾸지를 하는 거다. 액기는 도망가서 <laughs> 숨어 댕긴다는 거잖아.
타격이 더
당연히 액기가 크지. 그래서 우리는 액기를 조심해야 되잖아. 그 액기를 풀 때 우리는 어떻게 천풍 지풍 하면 지풍이 왔을 때 조심해라는 거야, 이가. 그렇게 액기풍이 올 때 조심해라는 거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귀신들이 이 세계가, 이거는 귀신 세계고 이거는 인간 세계다. 그제? 그러면 살아있을 때의 부모와 죽은 귀신의 부모는 완전히 다른 거야. 생각을 해보자.
내가 부모가 돼 갖고 열심히 모아 갖고, 큰아들인데 몽땅 다 줬어. 아니? 그럼 우리 할머니가 죽었다 치자. 그러면 내가 지금 너무 땡보질 하다 보니까 지 이제 화궁세계에 빠졌을 거라 이 말이야. 니 못 간다 이래 됐을 거야, 이가. 그러면 나는 빨리 구제를 해줘야 되잖아. 이거 내가 돈 다 준 아들이 구애를 안 해주는 거야, 그지? 그러면 꿈속에 나타나갖고 집적거리 본다 이 말이야. 그런데 요거는 어떻게 엄마가 나타나면 더 좋은 일이 생기되는 거야. 약만 타고 보면 어디 순식간에 걷어가 버린 거지. 빨리빨리 해갖고 이것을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것이 바로 액운이라는 거예요. 액운. 그렇게 사업을 망하게 하든지 문제를 액운을 만들어 갖고 힘들게 만들어 보든지 이렇게 하는 거지. 자, 그럼 위에는 액기다 이 말이야. 그제? 직접 오갖고 해구질 해버린 거다. 막 밤에 오갖고 뭐 난리지기 보고, 아, 이제 뭐 귀신 갖다 붙이고 갖고 난리고, 저거 친구 데려와갖고 막 한방 치쁘고 막 가고. 그럼 뭐 어떻게 데려와갖고, 야, 저 갖다가 저 병들게 만들어 버려 해가 뭐 병 팍 들어보잖아, 귀신병. 그럼 저 가서 안 만들어 버려 하면 안 푹 만들어 보겠지. 그래서 병원에서 고치지 못하는 병들이 많잖아. 그래서 액기가 무서운 거야. 그래서 이 액기와 액운은 화궁세계에 있는 귀신들이 해꾸질하는 것이 액운이고, 구천세계에서 해꾸질하는 것이 액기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우리는 푸는 것이 뭐랬노? 이 천풍지풍이랬다. 그제? 이것이 천풍지풍인데, 지풍이 몰아칠 때가 더 험악하다는 거다. 지풍이 몰아칠 때. 자, 그러면 조금 끊어놨다가.